자, 앙금 생성 반응에서 <clears throat> 이온수 변화에 관한 이제 그래프, 그래프를 해석하는 방법인데요. 어, 그냥 예를 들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뭐냐면은 뭐하고 뭐하고 반응한다고 생각을 한 거냐면은 염화나트륨이랑 그 다음에 질산은 수용액이 반응을 해서 어, 흰색 앙금이죠. 바로 뭡니까? 염화은이라고 하는 흰색 앙금 만들 때 그 수용액 내부에 있는 이온수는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되느냐라는 건데 이 내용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알겠죠? 이 내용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학교에 대해서 학교들 보면은 뭐 이 내용을 하지 않는 학교도 생각보다 많고요. 중등과정 내에서는. 그런데 좀 잘 알고 가면은 좋겠죠. 고등과정에서 굉장히 잘 나오는 내용의 문제다 보니까 지금 할 때 좀 잘 알아놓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반응식을 체크할 수 있다라는 게 먼저가 되겠고요. <coughs> 반응식을 체크할 수 있는 게 먼저가 되겠고요. 미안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얘네들이 누가 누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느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 수용액이 어떤 것이냐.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건 누구로 선정했냐면요, 염화나트륨이죠. 염화나트륨. 염화나트륨 수용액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즉 나트륨 이온하고 염화 이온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요. 그 다음에 봐야 할 게, 그 다음에 이 주요 반응을 본 다음에 일단은 앙금을 만드는 게 누구다? 바로 염화은이라는 앙금을 만든다. 그러면은 주되게 반응하게 되는 알짜 이온이라고 하죠. 주되게 반응하는 이온은 누가 된다? 바로 질산은 수용액에서 은이온하고요. 그 다음에 염화나트륨에서 염화이온이 되겠죠. 이 둘이 뭐니까 바로 흰색 앙금인 염화 음, 은을 만든다. 음, 요렇게 해서 얘네들이 주되게 반응하는 거고, 그래서 얘네들 뭐라고 한다고요? 알짜 이온이라고 합니다. 알짜 이온. 알짜 이온이라고 하고요. 그러면은 알짜 이온 말고 나머지 이온들은 또 뭐라고 합니까? 나머지 이온들이 있죠. 나트륨 이온이라든지 그 다음에 질산 이온. 얘네들은 뭐냐면은 그냥 반응하지 않고 바라보고만 있는 이온들이다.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은 구경꾼 이온이라고 해요. 알겠죠? 구경꾼 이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구, 구분하는 거 먼저 하도록 합시다. 그래서 알짜 이온은 누구고? 바로 은이온과 염화 이온이 알짜 이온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나트륨과 질산 이온은 뭐다? 구경꾼 이온이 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좀 구분해 놓은 상태에서 이제 뭐냐면 밑에 내가 그림을 좀 그려놨습니다. 어떤 식으로 반응이 일어나게 되는지 순서대로 보기 위해서 어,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 그 그림 보면서 먼저 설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뭐냐면은 어떻게 속수가 바뀌는지 머릿속에서 요 그림을 좀 떠올리면 좀 쉽게 어, 이온수 변화가 어떻게 될지를 예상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그거에 대한 얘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용액이 나와 있는 게 뭐가 나와 있다고? 베이스로 깔려 있는 게 베이스 깔려 있는 게 염화나트륨입니다. 알겠죠? 염화나트륨 수용액이 있는데 여기다 누굴 집어넣어? 조금씩 조금씩 누구 넣을 거하고 질산은 이온을 아 질산은 수용액을 내가 어떻게 해요? 조금씩 넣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맨 처음 들어오자마자 반응하게 되는 건 누굽니까? 바로 은이온하고 하나하고 염화이온 하나가 반응해서 염화은이라고 하는 앙금을 만듭니다. 앙금을 만들고 나머지 금은 질산이온이라든지 나머지 이온들은 그대로 남아있겠죠. 그럼 그 이온들은 그대로 남아있으니까 나트륨 이온은 그대로 두 개가 남고요. 그 다음에 염화 이온은 하나 반응했으니까 하나 반응해서 없어지니까 하나만 남으니까 여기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질산은 수용액에서 질산 이온이 들어와서 얘는 반응하지 않으니까 비커에 남아있게 되고요. 알겠죠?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 체크하죠. 자, 이렇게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은 두 번째 볼게요. 한 번 더 넣었다고 합시다. 한 번 더 넣게 되면 누구를요? 바로 질산은 수용액을 한 번 더 넣게 되면은 여기 보니까 염화이온이 아직 남아있는 상태니까 얘랑 누구랑 바로 은이온이랑 반응을 하겠죠. 반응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또 염화은이라고 하는 앙금이 만들어지면서 앙금은 두 개가 만들어지겠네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어떻게 나트륨 이온은 얘는 반응하지 않으니까 그대로 두 개가 유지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질산 이온 들어와도 어떻게 됩니까? 얘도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두 개가. 됐습니까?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또 한 번 더 집어넣는다고 할까요? 한 번 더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은이온이 들어와서 은이온이 들어와서 반응할 수 있는 염화이온이 더 이상 없죠. 그러니까 이 염화이온이 반응할 게 없으니까 은이온도 그냥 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질산이온도 들어와서 남게 됩니다. 알겠죠? 이런 식으로 남게 된다는 거 그림 먼저 이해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림을 이해했으면 이제 밑에 있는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은 이온수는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되냐, 점점 점점 바뀌는 과정을 볼게요. 자, 먼저 누구냐면은 누구부터 확인할 거냐면 나트륨 이온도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먼저 뭐부터 보시는 게 제일 편하냐면요. 구경꾼 이온이 어떻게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먼저 체크하는 게 제일 쉬워요. 그러면 나, 구경꾼 이온은 나트륨 이온하고 누가 있다 그랬어? 아까 질산 이온이 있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나트륨 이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나트륨 이온은 전혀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고요. 얘는 지금 넣는 게 나트륨이 있는 걸 넣는 게 아니죠. 그리고 나트륨은 기본적으로 베이스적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들어가 있는 상태가 계속 유지가 돼요. 한번 세볼까요? 몇 개입니까? 하나, 둘. 몇 개? 하나, 둘. 몇 개? 하나, 둘. 몇 개? 하나, 둘. 자, 이렇게 나트륨 이온의 수는 전혀 변화가 없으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나올 것이다? 이렇게 수평한 그래프가 나올 거예요. 계속해서 반응이 일어나도 얘의 수, 개수는 변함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좀 확인을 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요. 그 다음에 보셔야 할 게 이제 뭐냐면은 그 다음에 이제 누구 볼거다? 질산 이온을 볼게요. 질산 이온도 또 마찬가지 뭡니까? 구경꾼 이온이에요. 그럼 요 비커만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요 넣는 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이 비커 안에 지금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얘는 얘는 계속 첨부할 거기 때문에 처음부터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영부터. 그러면 처음 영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얘가 계속 들어와요. 질산이온 들어오니까 몇 개? 한 개. 여기 몇 개? 또 한 번 들어오니까 하나, 둘. 또 한 번 들어오니까 하나, 둘. 아이고 이거 이거, 이거 아닌데. 하나, 둘. 어이구야. 하나 덜 그렸네요. 어, 하나 더 있어야겠죠. 질산 이온이 하나 더 있어야겠네요.
그래서 여긴 총 몇 개? 세 개가 될 거예요. 즉 무슨 얘기냐면 계속해서 염, 어, 질산 이온은 계속해서 수가 증가할 거라는 거 체크할 수 있겠죠. 왜? 들어와도 반응을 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던 게 아니라 어떻게 된 거니까 들어오게 된 거니까 개수가 영부터 시작할 거라는 거죠. 아까 나트륨하고 차이가 나는 거 볼 수 있죠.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던 거기 때문에 개수가 있는 상태에서 출발할 거고 얘는 변화가 없을 것이다. 왜? 뭐기 때문에? 구경꾼 이온이기 때문에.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좀 체크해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좀 몇 개 지, 아이고 왜 안 지워지지? 음, 좀 지우고 볼게요. 자, 그 다음 볼 수 있는 게 이제 뭐냐면은 그 다음 봐야 되는 게 이제 알짜 이온들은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되느냐, 요 얘기 좀 할게요. 알짜 이온들은 어떤 식으로 바뀌게 되느냐 보게 되면은 알짜 이온은 누가 있다 그랬습니까? 알짜 이온으로 있는 거는 바로 아까 얘기했듯이 누구예요? 그 염화이온하고 은이온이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염화이온은 보통 먼저 보겠습니다. 염화이온은 지금 개수가 몇 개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해요? 두 개가 있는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즉 아까 나트륨이랑 같은 개수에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염화이온도 어디서 출발을 해라? 갖고 있는 상태에서 출발을 해라. 그런데 얘는 어떻게 됩니까? 들어올 때마다 어떻게 해요? 보니까 은이온하고 계속 반응을 해서 없어지죠. 그러니까 여기 몇 개 있었습니까? 두 개. 여기 몇 개? 한 개. 여기 몇 개? 빵 개. 여기 몇 개? 빵 개. 그러면 계속해서 얘가 들어온과 동시에 반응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반응이 끝나고 나면은 더 이상 개수는 존재하지 않겠죠. 알겠죠? 이런 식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라는 건 이해가 되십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볼 게 누굽니까? 바로 어, 은이온을 볼 거예요. 자, 은이온을 보면요. 은이온은 어떻게 됩니까? 은이온도 마찬가지 뭐냐면 아까 질산이온과 또 동일합니다. 질산이온과 동일하게 어떻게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던 놈이 아닌 거죠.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 딱 보면 몇 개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시작할 때부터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영부터 출발을 할 거고요. 근데 은이온은 들어왔어. 들어왔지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앙금받으니까 이온 형태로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도 은이온 몇 개? 빵 개. 어? 들어와도 빵 개. 또 어떻게 또 들어오는데 또 몇 개가 돼요? 빵 개. 알겠죠? 그러면 계속해서 염화이온이 반응이 다 끝날 때까지는 계속해서 느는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반응이 다 끝난 시점부터는 어떻게 해요? 더 이상 이제 반응할 게 없으니까 계속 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은이온이 늘고 있죠. 이렇듯이 은이온이 이렇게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될 거라는 걸 이제 머릿속에 좀 그려볼 수 있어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래서 그래프를 해석할 때 어떤 식으로 해석해야 되냐? 일단 다시 한번 지우고요. 보면요. 어, 일단 쓴 거 좀 지울게요. 지운 상태에서 보게 되면 맨 처음 어떻게 따져라? 일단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어떻게 비커 안에 있느냐 없느냐, 있는 상태에서 출발하느냐 없는 상태에서 출발하느냐, 그걸 가지고 시작점이 달라진다는 거. 있는 상태에서 출발할 거냐 없는 상태에서 출발할 것이냐. 그랬을 때 구경꾼 이온은 어떻게 될 것이고 있는 상태 출발했으면 더 이상 변화가 없고요. 알겠죠?
알짜 이온 같은 경우에 기본적인 상태에서 있는데 얘는 계속해서 반응하니까 감소하다가 결국에는 없을 것이다라는 거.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집어넣어주는 건 어떻다고요? 영부터 무조건 시작한다는 사실 까먹지 마시고요. 음, 구경꾼 이온은 들어와도 반응 안 하니까 계속해서 양이 증가할 거지만 알짜 이온은 어떻게 될 것이다? 들어오는 보자마자 바로 반응하니까 전혀 개수가 증가하지 않다가 반응이 다 끝난 이후부터 증가하게 될 것이다. 알겠죠? 이렇게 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는데 이 내용이 쉽진 않죠. 생각보다 생각보다 쉽진 않지만은 고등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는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확실하게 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까지 첨부해서 설명했으니까요. 어, 보도록 하시고요. 자, 여기까지 수고했습니다.